며칠 전 관종이었던 예스이십사가 오늘 급등을 하고 있네요. 여기 밑에서 이제 받아먹을 만한 종목이라고 했는데, 근데 타점을 제대로 주지 않고 이제 순간적으로 확 올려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목표 시세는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시세 분출을 이제 주고서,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이제 휩소로 접어들겠죠. 근데 요렇게 갑자기 들어올리면 요런 게, 요런 건 어떻게 잡느냐? 요런 거는 못 잡아요. 물론 순간적으로 내가 뛰어들겠다 하면 잡을 수는 있겠지만은 좀 리스크가 좀 커지죠. 그러니까 제가 고르는 종목들은 그 타점 구간, 변곡 구간에서 순간적으로 훅 올릴 수 있는 시세 잠재성을 갖고 있는데, 그것과는 별개로 타점은 시장이 주는 겁니다. 타점을 이제 안정적으로 이쁘게 주면은 먹을 수 있는 거고, 만약 타점을 좀 지저분하거나, 지저분하거나 이제 순간적으로 주게 되면은 좀 먹기가 어려워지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고른 종목들은 시세 잠재성이 있다 정도로 이제 판단을 하고, 거기서 이제 부가적으로 타점을 괜찮게 주는지를 봐야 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아쉬운 부분이니 어쩔 수 없고, 뭐 근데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오니까 지금 장중에도 보면 아까 이제 훅 올렸다가 지금 빠지고 있죠. 그러니까 지속성 있는 시세를 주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짜리 이제 스윙 시세를 줄 만한 이제 종-, 차트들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장기 이평선 부딪히기도 하고, 여기 매물 출회가 계속 일어나고 있기도 하죠. 뭐 이슈를 보자면은 요즘 들어서 뭐 피프티 피프티 어트랙트에 이제 전환사채 투자를 했는데 소니뮤직과 이제 계약을 했다고 하기도 하고, 또 일해 에이엠에스, 에이엠에스라는 뭐 자동차 부품업체를 인수하는 뭐 그런 이슈들인데, 뭐 주가를 지속성 있게 끌어올릴 만한 재료들은 아니고 그냥 순간적으로 순환매가 들어오기에 좋은 뭐 그런 짧은 재료들이죠. 그래서 그에 이제 그에 걸맞게 명분이 갖춰졌으니까 이제 차트로 끌어올리는 겁니다, 세력들이. 근데 지금은 그냥 일시적으로 해먹고 다시 내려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들, 뭐 에스피소프트도 오늘 이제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툭 하고 올라가죠. 자, 순간적으로 한 십칠 퍼센트, 십팔 퍼센트 줬죠. 그러니까 제가 고른 스윙주들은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. 보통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요 사이. 이제 여기서 좀 강한 수급이다, 재료가 좀 강하다 하면은 삼십 퍼센트 전후에서도 올라갈 수가 있고, 어, 몇몇 이제 대형주 무거운 것들은 뭐 십 퍼센트 이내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, 요거는 기간을 좀 길게 잡아야 돼요. 이제 십 퍼센트 이렇게 짧게 올라가는 것들, 그러니까 며칠 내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은 좀 중형주, 그리고 재료가 강한 거, 거래량이 좀 터지는 거, 그런 것들이고, 이제 무거운 대형주다 하면은 좀 기간을 길게 잡아서 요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짧게는 한 십 퍼센트 내외 정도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. 어쨌든 이것도 변곡 구간에서 지금 툭하고 변동성이 일어나고 있죠. 여러 가지 기술적 신호들이 중첩되는 이제 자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툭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.
그리고 또 볼만한 게 진시스템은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고 했는데, 그래서 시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. 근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. 좀 제대로 여기서 눌러주고 가면 좋은데, 이렇게 되면은 좀 시세가 흔들기, 속임수, 그러니까 휩소가 나올 가능성이 좀 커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전 여기서 좀 눌러줬으면 좋겠어요. 다시 누르고 요 라인에서 이렇게 눌림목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는 방식.